용두산아 용두산아 너만은 변치 말자. 한 발 올려 맹세하고 한 발 디뎌 언약하던 한 계단 두 계단 194계단에 사랑 찾아 심어놓은 그 사람은 어디 가고 나만 홀로 쓸쓸히도 꽃피는 용두산. 아, 못 잊어 운다. 용두산아 용두산아 너만은 변치 말자. 한 발 올려 맹세하고 두 발 디뎌 언약하던 한 계단 두 계단 194계단에 사랑 찾아 심어놓은 그 사람은 어디 가고 나만 홀로 쓸쓸히도 꽃피는 용두산. 아, 못 잊어 운다.